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파련에서 하나하나 이제 1번부터 나갈 건데, 처음 이제 역기요. 역기라는 것은 아궁이를 말한단 말이야. 아궁 구조를. 그래서 아까 그 불 떼면서 그 아궁이 높이를 물었잖아요. 아까 그 높이가 한 1m 한 20, 30인가 밖에 안 되잖아요.
1300.
예, 그 정도 됐죠. 그래서 보통 이제 그 표준적인 높이가 얼마나 좋은가. 그래서 나도 이것이 애매한데, <clears throat> 내가 이제 구들을 연구하면서 전국의 구들방이 좋다, 아궁이 불이 잘 들어간다 하는 데를 다녀봤어요. 다니면서 그 높이를 전부 다 실측을 해가지고 평균치를 내보니까 아궁하고 나무 엮는 구멍이 40cm, 그 다음에 그 위에 그 윗입술이 40cm, 그 위에가 방바닥까지 해가지고 한 75cm 정도는 돼야 큰 방도 불이 잘 들어간다, 이것을 알았단 말이야. 그래서 그거를 해보니까 전체 높이가 1550mm, 그러니까 1m 55. 그러면 난로 하는 사람들은 아이고 방바닥 높이가 아궁에서 1m 55면은 여자 키만 한데 그 너무 높지 않느냐. 그러면 우리가 보통 한옥이 됐던 그냥 양옥집이 됐던 땅에 마당에서 한 1m 정도는 방바닥을 올리잖아요. 습기 때문에 1m 올리면은 55cm만 땅바닥으로 내려가 아궁이를 만들어주면 된단 말이야. 그래야만 불을 활 타고 있는데 만약에 태풍이 분다든지 센 바람이 불어가지고 불 붙은 그 불덩어리가 산으로 도망가면은 그 불이 나잖아요. 그래서 한 50cm 정도는 아궁이를 좀 크게 파가지고 잠깐 들어가고 불만 지피면 되니까 그렇게 깊은 그런 그 높이가 아니에요. 그래서 우선 구들을 놓는 이유가 뭐냐면 불이 잘 들어가야 되니까. 그래서 옛날에 그 아궁이 보면은 부엌이 마당보다도 조금 낮았잖아요. 그거는 불이 잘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아궁이를 낮출 수 있는 그 공간밖에 안 되니까. 아궁이를 안 낮춘다면 방을 높여야 되는데, 그러면 문도 높여야 되잖아요. 문은 못 높이잖아요. 한번 만들어 버리면. 그러니까 만만한 것이 아궁이를 파다 보니까 내려간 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표준이에요. 그래서 아궁이에서 들어가면 그 안에를 후렁이라 그래요. 그래서 이제 불이 오르는 부분에는 병렬로 구들장을 여러 개 놓으면은 이것이 다 축일이 된단 말이에요. 불이 속으로 들어가면서 다 옆에서도 축일되고. 그래서 위에는 대충들 구들장 위에는 흙을 좀 얇게 낀단 말이야. 그래서 불을 지피 가지고 15분 정도 돼가 방이 뜨셔야 된단 말이야. 뜨셔야. 불이 가장 고열은 위에 박히니까. 그래서 15분 떼 가지고 요 뭐 한 구들장 5cm하고 한 5cm 방이 안 뜨시겠냐고.
그러면 빨리 식지 않겠는가 하는데 밑에 축열판을 많이 이어놨거든. 그것이 식기 전에는 방이 안 식어. 그래서 옛날에는 그 하루에 세 번 불 지필 때는 방바닥에 흙을 많이 그 발랐는데 요즘은 저녁에 한 번 난방용으로 한 번 불 떼기 때문에 위에는 얇게 바르더라도 그 밑에 불이 오르는 부분에다가 축열 기능을 많이 해야 된다. 이렇게 구들 놓는 방법이 달라진단 말이야. 그래서 이 구들을 만들 때 미리 이 간격을 전부 다 체크해 가지고 나무에다 하나 체크해 가지고 그것을 방바닥 높이에서 내리 꼽아 가지고 밑에서부터 아궁이를 쌓아 올리면 쉽단 말이야. 거기서 이제 세로 규준틀 맥이라 그래요.